리신 받고 있으려나? 모르면 죽어야지!
여기 다양한 기분 맛이나 신나는 맛, 화난 맛, 기쁜 맛.
크산테 상대 이렇게 좀 단단하다 조합이.
그런가?
아 진짜요? 전 서포트할 때 좀 들긴 했었는데.
하, 계속 이 상태였으면 좋겠다.
예? 조졌다.
아에! 영혼들이 날 감싸고 있어. 더 따뜻하게 잠겨있는 것 같아.
<laughs> 잡지? 못 잡아? 크산테 노플인데?
퍼스트 블러드.
빨아들임. 텔 바로 타야겠는데? 예? 그거 맞아요 케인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재밌게 하네. 야, 너 잘한다. 이거 죽냐? 아... 안 당할 것 같긴 한데. 와봐. 나 얘 이거 먹는 거 못 참아. 케인아 마무리해! 야!
꼴레리 유니콘과
용을 치나? 나 가볼게. 해봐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러면 됐다. 야, 쟤도 온다. 미안, 너 오케이.
영혼의 모양이라고 해야 될까?
야. 아, 나이스! <laughs> 야, 이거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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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천천히 해봅시다. Q 있나? 루시안 노플이고.
어떻게 생겼을까?
그래? 나 한번 가볼게. 죽어도 모르지 않을까?
당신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코 티피 대신 점화 좋아요. 나도 위험하다 이러면.
니코하기 나름이라던데 세상만사가 그런가?
적 더블 킬.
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방패 전이었다면. 그러니까 팀의 사이드 돌아줄 애가 있으면은. 아, 이거 안 맞냐? 개이득인데 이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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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 미나요?
전장의 화신입니다.
나 근데 궁 없다? 예?
전장
어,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신 받고 있으라. 모르면 죽어야지!
당신 전사자
맞아 죽고. 야, 나 마나 없어, 친구야.
날뛰고 있습니다.
죽나? 쟤도 노플. 저는 까랑까랑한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나이스.
결국 마지막에 웃는 건 니코라고.
뭐 이렇게 대회 조합 같냐? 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잠깐만. 맞아요? 하던가! 아, 나였으면 전멸구를 바로 갈겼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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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블러
있었는데 그냥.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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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접으로 때려! 예? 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예? 아! 예? 기둥 있어? 까비.
뭐하냐 얘? 이걸 맞아줘? 넌 뭐야? 이러 위험한데? 아, 죽었다. 언제 올라왔어? 니코 신스킨 나올까요? 볼 수 있어? 가볼게. 해봐 해봐 해봐. 좋다, 맛있다. 오리아나 이때다 좋다고 싶어가지고
처치했습니다.
확실하게 합시다. <laughs> 어디 가요? 이거 뭔가 이를 믿고 좀 많이 나댈 것 같거든? 나만 보이나 이거? 전멸까지 겹쳐? 그래, 어차피 아쉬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좋은데? 저걸 못 잡아? 조졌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이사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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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이스.
공기도 니코, 옷도 니코, 바위도 니코.
자, 여기서 분신인척 먼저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처음에 이제 대놓고 W로 바로 안 들어가고 분신 보내서 상대 약간 움찔하게 만든 다음에. 예? 좋은데. 힘 써! 나이스. 이거 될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네. 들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졸라 세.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시원하게 공박을 가, 가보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제압되었습니다.
죽었네.
더블 킬.
엉망진창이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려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를 묶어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 카이사 시켜. 야, 끝낼 만한데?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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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나? 시간 발라! 나이스! 어, 나 이래리라 좀 쫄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Nice, 지지. 어우, 야, 힘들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